예, 반갑습니다. 척척박사 사주 권연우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아, 육친 해석. 어, 우리가 이제 그 사주 분석의 꽃이라 그래요. 육친 해석하는 거를. 즉, 그 일간인 나를 기준으로 어, 비겁, 식상, 재성, 관성, 인성, 어, 이렇게 해서 어, 그 관계성, 거기에서 어, 운의 그 흐름, 음, 이런 거를 읽어내기만 하면은 이제 사주 다 보신 거죠, 뭐. 음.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은 그 육친을 갖다가 너무 깊게 이렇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어요. 어, 그냥 그, 아, 비겁의 어떤 개념, 그리고 아, 이것이 에, 육친의 어떤 그 키포인트 되는 것만 아, 탁탁 그 개념 정리를 해 놓으시고, 어, 이걸 갖다가 그 실제 사주 분석할 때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하는지, 예, 그거를 십이운성이라든지 각종, 어, 십이신살 또는 뭐 공망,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우리가 그거 해석할 수 있는 도구들. 어, 그리고 대운 자체가 아, 남자냐 여자냐 또는 뭐 양대운이냐 음대운이냐, 그리고 어, 삼합의 운동 그 패턴, 뭐 이런 걸 갖다가 이렇게 딱 절목을 시켜버리면은, 어, 접목시켜버리면 뭐 정말 그 사주 분석하는데 뭐 뚜껑 딱 열어보면은 바로바로 보인단 말이에요. 근데 아, 이게 가만있어 봐. 올해 계묘년인데 아이 뭐가 들어왔네. 정재가 들어왔네. 아, 정재가 들어오면 다 좋은 건가? 어, 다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. 또 거기서 또 뭐, 아니 사주가 신강하네 신약하네. 아니 그러면 용신은 뭐지? 그러면 희신은 또 뭘까? 그 한신, 구신, 기신 뭐. 그래서 아, 너는 화가, 어? 네 사주에 화가 없는데 화를 재성으로 쓰는데 대운에서 화가 쫙 들어오면은 아, 이제 용신이 들어왔으니까 대, 아주 대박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아, 실제 그 운을 지나온 사람이 그때 오히려 더 가지고 있었던 거 그냥 다 말아먹는 경우도 많고. 그래서 그 육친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은 큰 틀에서 이렇게 보셔야 돼요. 자, 그게 뭐냐면은 나라고 하는, 음, 일간을 기준으로 해서, 자, 일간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쭉 가면은, 어, 여기 이제 식상이 되죠. 음, 식상, 그 다음에, 재성, 어, 그 다음에, 관성, 어, 그리고 인성, 뭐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쭉 생하는 구조로 흘러가는데, 자, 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쭉 나누세요. 음, 그래서 자, 우리 인간은 누구나, 어, 재와 관, 내가 그걸 하거나 그걸 받는, 즉 이 재하고 관을, 어, 어, 짝을 채워서 씁니다.
그렇듯이, 어, 요것도 이렇게 반으로 쭉 갈라서, 음, 이 관인이 소통이 되는지, 그 다음에, 아, 식상과 재성이 서로, 어, 식상생재가 되는지, 요걸 서로 짝을 지어서, 어, 요 녀석들이, 어, 조화도, 조화도가 어떻게 형성이 돼 있는지, 예, 요걸 갖다가 이렇게 아주 사주를 보자마자 뚜껑 딱 열면은, 자, 일 순위 재, 뭐니 뭐니 해도 재, 이 순위 관성, 아, 관성과 무리 짓는, 어, 인성. 그럼 여기 이제 식상 생재로 흘러가는지 요 식상이 굉장히 중요하죠. 그 다음에 사, 인성. 아, 이 글자들이, 어, 합이나 충이나 뭐 이렇게 공막 맞고 막 이런 거에서 훼손됨이 있는지 없는지. 그러면서, 어, 그 격은 그냥 그 전체, 예, 큰 틀에서 바라보는 어떤 그 프리즘 같은 개념이니까 거기에서 그 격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, 어, 없는 글자. 없는 글자는 요 팔자 여덟 개 딱 꺼내놨는데 제일 먼저 찾는 게 바로 이거예요. 무자. 없는 글자를 반드시, 어, 체킹을 하셔야 돼. 그리고 공막 맞은 글자가 있나. 그, 또 글자가 하나씩 있는데, 아, 얘가 세력이 없고 비들비들하네. 에, 없는 것에 준하는 글자. 뭐 그런 것들을 갖다가, 아, 일단은 큰 틀에서 쫙 보고, 그 다음에 어, 불이 많네 그러면은, 아, 이 사람은, 아, 이 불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 자체를 갖다가 바꾸기 어려운 어떤 틀이구나. 그래서 그 자체를 그냥 하나의 격으로 취해줘도 돼요. 물이 너무, 어, 많다 그러면은 그 물 자체를 갖다가 하나의 격으로다가, 그리고 방합으로다가 이렇게 그 지지가 이렇게 꽉 짜져서 흘러간다. 이 방합도 웬만하면은 그 틀을 바꾸기가 힘들잖아요. 이 삼합하고 다르게. 삼합은 쫙 그, 어, 목적성으로다가 이제 합을 했다가 그 충이라든지 어떤 그 외부, 어, 변동이 주어지면은 그냥 와르르르 하고 이렇게 흩어지는 그런 그 경향이 있는데, 그래서 어지간하면 방합은 잘 안 깨지잖아요. 음. 그런 식으로 딱 이렇게 보시는데, 에, 우리가 이제 그 사주를 딱 열었는데, 어, 보니까 관성도 있고, 어, 인성도 있는데, 어, 여기 보니까, 어, 재성이라든지 뭐 이 중에 뭐가 하나 또 없을 수가 있잖아요. 자, 그러면은, 어, 관성은 있고 인성이 없다. 이거는 뭐냐면은 관성이라고 하는 게 어떤 그 큰 조직이잖아요. 그래서, 어, 조직에 내가 큰 뭐 대기업이 됐든 아니면은 뭐, 어, 그 공무원, 관 또는 뭐 이렇게 공사 뭐 이런 데에 내가, 어, 인연은 할 수 있는데, 인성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그 이 결재권, 도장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, 어, 그 조직에서 이 높은 지위까지 올라가기가 이미 힘들다라는 거를 깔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 낮은 직책, 에, 뭐라면은 뭐 평사원, 거기서 뭐 대리, 과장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그 정도라 그러면은 어느 정도 그냥 쭉 오랜 세월 직장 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, 아니 내가 조금 더 이렇게 뭐 과장에서 부장 뭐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다 보면은 이 결재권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그 직업 전변이 일어나기가 쉬워요. 바로 그만두고 나올 확률이 크고, 반대로 어, 인성이 아주 잘생겼는데 어, 이 관성이 없거나 뭐 세력이 약하다 그러면은 어, 글과 학문을 통해서 또는 뭐 이렇게 쭉 내가 그 학업 성취라든지 또는 교육 분야, 이 관이 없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어딘가에 그, 그 조직에 들어가도 주로 그 이 조직에서도 그 메인 라인이 아니라 이게 옆 라인, 그러니까 연구 또는 뭐 이렇게 한직, 어, 이런 데 가서 인연을 하면은 뭐 그런 대로 이거를 쭉 써먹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어, 우리가 이제 그 이 재성이라고 하는 글자를 한번 보세요. 재성은, 재성은 있는데 에, 식상이 없다. 그러면은 말 그대로 식상은 내가 어, 그 하는 일이잖아요. 일. 근데 일 과정 생략하고 바로 재성을 갖다가 취하기 때문에 어, 이런 경우에는 뭐, 어, 주로 그, 그 돈 먹고 돈 먹는 거지 사실. 그래서 어, 이 그 장사 패턴 있잖아요. 음, 자영업 또는 뭐 물건 이렇게 띄다가 바로 어, 얼마에 팔아먹는 거. 이게 이제 그 이 예전에 이게 한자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게 상이라 그래, 상. 우리가 이제 그 상업이라 그러잖아, 상업. 이게 뭐냐면은 그 속일 상자예요, 속일 상자. 속이다. 즉 뭐냐면은 뭐 백 원에 띄어갖고 와서 백오십 원에 이렇게 딱 팔아먹고 이런 식으로. 이게, 에, 이렇게 좋게 얘기해가지고서 이제 상업인데, 에, 이게 이제 더 크면은 이제 도둑이 되는 거죠, 도둑. 어, 그래서 저기, 저 재벌가들이 어떻게 보면은 큰 도둑이에요, 도둑. 어, 이렇게 해서 재를 갖다가 왕창 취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이제 좋게 얘기하니까 이제 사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, 그 예전에 실제, 에, 그 이렇게 막 물물 그 교환이 이루어지던 때에는 이 상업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말 그대로 그 뭐 비단 사다가 뭐, 뭐 쌀하고 바꾸고 뭐 이런 그런 그, 어, 패턴 이런 걸 이렇게 연상을 해보시면 돼요. 자, 그래서, 어, 재성은, 어, 있는데 식상이 없다면은 그냥 이렇게 장사하는 패턴으로 가기가 쉬워요. 그러니까 내가 막 몸을 써서 하는 게 아니라, 근데 식상은 있는데 재성이 없다. 이런 경우에는 어, 이 식상은 내가 그냥 열심히 일을 하는데 이게 또 사주 따라 또 다 다르죠. 식상이, 예, 그 재성까지 이렇게, 예, 힘을 실어주는 경우가 이 비겁에서 일간을 기준으로 해서 이 비겁이, 예, 이 무리가 세잖아요. 어, 덩어리가 크잖아. 그러면은 평상시에 유지비는 많이 들지만, 어, 이 비겁이라고 하는 녀석은, 어, 식상을 생해주기 위해서, 어, 존재하는 거예요. 나의 기운을 갖다 식상으로다가 쭉 뿜어내죠. 어, 또 식상 역시 그 비겁의 도움을 받고, 그래서, 어, 비겁이 식상을 생한다 그러면은 식상이, 예, 철철 넘쳐서 재로다가 흘러가는데, 예, 이런 경우에는 이제 식상 생재로다가 이제 가기가 쉬운데, 예, 이 비겁의 시-, 어, 세력이 약하다 그러면은, 어, 식상 생재가 잘 안 되면은 그건 운에 따라서 편차가 좀 심해요. 돈이 들어왔다 또는 또, 어, 나갔다 이런 패턴으로다가 가기가 쉽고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이것도 어 아니 이제 인성 관성도 뭐 그냥 있는데도 좀 뭐 시원찮고 어떤 경우에는 또 없고 또 재성이나 어, 식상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얘네 둘이 이렇게 짝이고 얘네 둘이 짝인데 어, 이 재성하고 인성이 또 짝이 되죠. 어, 재극인이 되잖아요. 재성이 인성을 극하죠. 그 다음에 관성하고 식상이 또 짝이 되는 거예요. 즉 뭐냐면은 이러한 짝을, 이 짝의 개념을 갖다가 어, 우리가 이 시소처럼 이 균형을, 균형을 잘 잡아주는지 안 잡아주는지를, 즉 조화도를 갖다가 반드시 체킹하셔야 돼요. 그래서 뭐 신강하다, 신약하다, 뭐 격이 어떻다, 뭐, 뭐 그것도 물론 참고는 하지만 이런 그 균형, 바란스, 이게 음양이란 말이에요. 서로 짝이 되는 녀석. 얘의 짝이, 서로 극하는 녀석 짝이잖아요. 자, 그래서 어, 이런 그 어, 측면에서 큰 틀에서 이 육친을 이제 바라다 보시고, 어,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우리가 이제 그, 어, 이, 그 시골에 가보면 이렇게 아주 그냥 둥근 나무가 그냥 그 입구에 아주 그냥 느티나무 아주 그냥 뭐 몇백 년 된 거 막 이렇게 많잖아요. 그러면은 거기 어르신들 보면은 뭐 평상 갖다 놓고서 여름에 아주 시원하게 앉아 계시지. 그 나무는, 그러니까 우리가, 어, 내가 나를 기준으로 해서, 자, 일간이, 어, 목이다, 나무다. 나무가 그걸 하는 녀석이 재성인데 이 재성이 바로 토란 말이에요. 그래서 목일주 입장에서는 토가 재성이기 때문에 이 부동산하고 인연할 확률이 상당히 크고, 이 재성 토라고 하는 게, 아니 지지에 저 천간에 무기토가 있고 지지에 진술충미가 있고 그 진술충미 밑에 지장간에 또 토가 또 숨어 있어서 이 목일주들은 이 재성, 어, 남명 입장에서 재성을 갖다 배우자로 쓴다라면은 배우자 복이, 아우, 배우자 선택의 폭이 너무 넓은 거예요. 그건 복이 많은 거하고는 또 다른 거예요. 자, 그렇게 이제 보시는데, 어쨌든 그 둥근나무라고 하는 녀석은, 아니 내가, 어, 나무가 이, 이 토라고 하는 거 넓은 영역을 갖다가, 어, 내가 차지했기 때문에, 어, 거기서 이제 그 잘 무럭무럭 잘 크겠죠. 뭐 거기 보면은 뭐 울타리도 쳐주고 또 뭐, 어, 어떤 그 둥근나무는 또 뭐 그 종중 땅에 이렇게 왜 밭 한가운데 있는 거 보면은 세금도 낸다니까 얘는 잘생겨가지고. 그런데 또 한편으로 어떤 나무들은 이게 비탈진 야산에 보면은 그 소나무들이 그냥 빽빽하게 들어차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가늘고 길게 위로 쭉쭉 커 올라가죠. 왜? 햇빛을 조금이라도 더 보려고. 그건 뭐냐면은 그냥 그, 그냥 소나무들 세 개로 치면은 거기가 도해, 도심이라고 보시면 돼. 아우, 인간들이 너무 많이 몰려 있는 거야. 경쟁이 너무 치열해. 이게 도시민의 삶, 뭐 그런 거 같은 거예요.
그게 값어치가 나가겠어요? 이렇게 둥근나무, 그냥 내가 크고 싶은 대로 이렇게 이 그 나무라고 하는 게 이 곡직의 성향이 있기 때문에 지가 크고 싶은 대로 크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바위산에 왜 이렇게 그냥 그 위태위태하게 이렇게 해서 저게 아주 그냥 살아남으려고 여기서 햇빛을 더 보려고 이렇게 나와서 막 이렇게 큰 애들이 있어. 이런 경우 그게 못 떨어지잖아요. 그 바위산에. 이 목이 예, 토를 극하는데 이 바위라고 하는 게 금이잖아요. 금이 다시 목을 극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것이 조화가 잘 짜져 있잖아요. 그러면은 아주 천하제일의 그, 어, 절경, 아주 멋스럽게 되죠. 물론 그걸 갖다가 조경수로다가 바위에서 캐오기는 쉽지가 않죠. 근데 이 바위 자체도 잘생겨야지. 뭐 푸석푸석한 뭐 자갈밭이다. 아, 그러면은 관이 제대로 이게 극이 안 되니까 조화도가 떨어지기 때문에, 예, 이런 측면에서, 어, 이 그 제 관의 모양새를 가장 먼저 살피고 이 녀석들과 짝짓는 글자들, 얘네들의 그 균형, 조화도 이런 거를 봐나가시면은, 어, 이렇게 딱 그냥 펼쳐보면은 대부분 보여요. 아, 관이 잘생겼네. 아, 인성이 뭐 못생겼네. 이 인성이라고 하는 게 이제 뭐냐면은, 어, 인성 하나가 이렇게 잘생기고, 어, 그러면은 그 내가 사는 그 주거, 그 생활의 안정을 뜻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인성은, 에, 이제 나중에 이제 아시겠지만은, 어, 인성이 극하는 거는 이제 그 식상을, 어, 인극식을 하죠. 근데, 에, 인성이라고 하는 건 이제 브레이크 개념이에요. 그래서 이 브레이크 자체가 없다라고 하는 거는 인성이 재와 관을 다 다스리고 통제를 하는데, 에, 무인성이다. 막 지장간에까지 없다라면은 그 어떤 면에 있어서의 그 안정성, 직주의 안정성 이런 것이, 에, 상당히 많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. 뭐 거기에다가 십이운성상 뭐, 아, 을이 해를 받는데 뭐 을해일주 같은 경우 이제 그, 어, 수생목해서 이제 정인인데 이 정인 공부하는 거에는 굉장히 일가견이 있죠. 근데 이게 더군다나 이 사지에 놓여 있고 그러면서 이게 인신사의 큰 역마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역마성으로다가 이렇게 그 이 해외를 왕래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그, 어, 운을 갖다가 잘 써먹는 패턴이 있는가 하면은 실제 아, 평생 살면서 계속 직업 전변이 많은 경우가 많아요. 이사도 자주 다녀야 되고 그게 인성이라고 하는 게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그, 어, 이, 이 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그, 그런 거예요. 음, 그러니까 이 짝을 잘 만나서 조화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그, 이, 이, 그 자동차를 한번 보세요. 자동차 속에 있는 그 엔진, 엔진을 불에다, 불은 계속 막 번지려고 하는 그, 어, 운동성을 가지고 있는데 자동차라고 하는 이 그 쇳덩어리, 예, 얘가 그 금의 그, 어, 수렴의 기운으로다가 얘를 꽉 붙들어 매주죠.
그러다 보니까 이제 탁 시동 걸고 얘가 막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이제 운행을 하잖아요. 드디어 거기서 어 이게 이제 그 금화교역이 되죠. 그리고 화극금, 어 드디어 어 문명이 여기서부터 탄생을 하고, 그러면서 어 이게 쓸모 있는 음 그런 상태로다가 이제 바뀐답니다. 그래서 이 조화도라는 게 이제 상당히 중요하고, 뭐 이렇게 그 이 그 이 철근 콘크리트 같은 거 그냥 뭐 저 저 철근 있죠. 왜 엿가락처럼 이렇게 그런 거. 아, 얘 그냥 내비두면 그냥 그 쇳덩어리지. 근데 얘를 갖다가 다듬고 이렇게 해서 뭔가를 갖다가 샤시를 만들었다고 한번 보세요. 그러면은 어, 이 그 이 쇳덩어리가 자체를 갖다가 이렇게 구부리고 또 뭐 이렇게 쭉쭉 피고 하는 거, 이런 게 다 불신. 예, 그러니까 이제 목의 성향이잖아요. 그래서 그걸 갖다가 이게 그 어, 금극목을 하죠. 음, 그래서 요것이 조화가 딱 짜지면은 이제 샤시가 하나 딱 만들어지죠. 또는 어떤 그 물건, 대문, 철문이 만들어지고. 자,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냥 쇳덩어리로 있을 때의 값어치하고 이것이 에, 어떤 그 변화를 줘서 이 음양이 딱 짝을 채워줬을 때는 드디어 이것이 상당히 가치 있는, 유용한, 쓸모 있는, 에, 그런 것이 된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나 일간, 일간 자체가 잘나서 어, 내가 재, 재와 관이 많은 게 아니라 어, 나를 그 둘러싸고 있는 이 육친들이 얼마만큼 그 균형 있게 잘 생겼느냐, 어, 그거에 따라서 이게 급이 이렇게 딱 갈라지죠. 그래서 이게 주로 보면은 막 인성 하나만 잘생겨도 또 사는데 지장이 하나도 없어요. 다른 것이 좀 뭐 시들시들해도 이 중에서 뭐 한 가지라도 똘똘하게 생기면은 어, 근데 얘도 식상도 없고 재성도 없고 그나마 있어도 비들비들하고 뭐 이런 경우에는 이게 내가 식상 생재라고 하는 거는 어, 조직 생활이 아니라 내가 어떤 그 자영업이 됐던 어떤 사업 패턴으로 가야 되는데, 근데 이게 잘 못생겼잖아. 그러면은 천상 이쪽으로 넘어온다고. 여기서 이제 안 되니까 이제 이쪽으로다가 건너와서 할 수 없이 조직 생활을 해야 되는데, 그게 에, 내가 타고난 그릇에 이, 어, 이 자체가 잘생겨야 되는데 얘도 잘 못생기고 얘도 잘 못생기고 조화도가 떨어진다 그러면은 할 수 없이 하는 직장 생활이 되는 거예요. 또는 그런 게 전부 이렇게 그 등급이 있잖아요. 이렇게 수도 없이 많아. 예, 그 성격이 됐다라고 하는 거는 백 명 중에 한 두 명, 한 뭐 세 명, 뭐 되기도 사실 쉽지가 않아요. 대부분의 그 한 막, 한 뭐 팔십 퍼센트 미만은 전부 여기에서 이, 아, 이게 잘생긴 것 같은데 얘가 조금 시들하고 뭐, 뭐가 하나 뭐 형 맞고 공막 맞고 축 맞고 막 합으로다가 합탁되고 뭐, 원진 맞고 아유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죠. 자, 거기에서 우리가 아, 이 명리라고 하는 거는 즉 이런 거예요. 왜 그 전에 보면은 올림픽 그 경기할 때 한 몇 년 전인가 그때 컬링인가 왜 이렇게 얼음판 위에 이렇게 뭐 이런 덩어리 하나 던져놓고 뭐 하면은 왜 이렇게 막 걸레질 하는 거 있잖아. 막 앞에 가가지고 그 지름길 내주는 거 아니야. 지름길. 이 그런 것처럼 어, 이 사람의 삶에서 재관이라든지 이 관인이 에, 짝짓는 모양새를 보고서 뭔가 어, 허결한 부분이 있으면은 아, 이럴 때에 가장 그래도 지장간에 있는 녀석이라도 써먹을 수 있으면은 최대한 그걸 끌어다 써야 된다고. 이게 에, 이 사람의 어떤 무기고 내가 살아가는 나의 삶의 양식, 존재 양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봐나가시면 돼요. 즉 이 자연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냉정하다 그랬었잖아요. 지, 기, 지 기분 내키는 대로 하고 싶다니까. 아니, 찬바람 불게 하고 싶으면 부는 거야. 그럼 가을이 된 거지. 가을이 그냥 됐으면 봄은 너는 당연히 물러가. 아, 그런 식인데 이것이 그, 그 대운이라든지 뭐 이런 데에서 운에서 이렇게 에, 그 균형을 이렇게 딱 잡아줄 때 에, 상당히 그 운이 잘 흘러가죠. 그래서 이 양쪽을 이렇게 그, 이게 그 짝을 채워서 다 잘생기기가 거의 하늘의 별 따기예요. 사실 쉽지는 않고. 그래서 우리가 그 연월지를 갖다가 주로 보면서 아, 이 사람은 아, 관인 상생 구조로 가야 되는구나. 이 사람은 식상 아, 생재로 가야 되겠구나. 아, 이런 거를 갖다가 일단은 큰 틀에서 어, 나눠주고 거기에서 이, 이 사람은 지금 대운이 흘러가는 게 아, 요 부분에서 이제 더 거들어 준다 그러면은 아, 처음에 자영업을 하다가 나중에라도 조직 생활로 가든지 아니면 처음에는 여의치 않아서 조직 생활을 하는데 어, 인성이 좀 약해서 또 뭐 결재권도 약하고 그래서 그냥 그 평생 왜 이렇게 만년 과장으로다가 이렇게 퇴직하시고 뭐 이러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런 게 그런 사람들이 사실은 대부분 소시민들의 삶에서 많이 보여지죠. 음. 자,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이제 인성 음, 얘기가 나왔는데 우리가 그 내가 사는 그 이 주거지를 이렇게 보면은 사실은 너무 큰 평수에 예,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는 거를 좋아라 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. 어, 내가 그 차지할 수 있는 그, 그 점유할 수 있는 대지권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한 사람당 한 여섯 평에서 여덟 평 정도가 상당히 에, 그 가장 적정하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 게, 그리고 요즘은 아파트에 많이 살잖아요. 그럼 아파트라고 하는 거는 대지권을 같이 나눠서 써먹는 거라고. 이 땅의 그 기운. 근데 이것이 위로다가 한 이십 층 이상 쭉 올라가잖아요. 그럼 내가 아, 써먹을 수 있는 대지권 자체는 계속 줄어드는 거예요, 사실은.
잘해서, 어, 큰, 큰 대단지의 그 높은 층에 살수록, 어, 내가 이 대지권을 어, 소유할 수, 소유할 수 있는 그 점유, 어, 점유 면적 자체가 이렇게 좀 줄어드는데, 에, 일반적으로 이제 그, 이 내가 운이 나쁠 때는 사실은 작은 집에서 사는 것도, 어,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된답니다. 그래서 왜 그 잘 사는 게 막 성공해가지고 막 집 막 그냥 막 구십 평대 뭐 백 평대, 저 얼마 전에도 그 상담하신 분 서울에서 뭐 구십 평대에서 노부부하고 그 따님하고만 살고 계신다는데, 아유, 그, 그전에는 그렇게 그 아프지도 않고 건강하고 그렇게 잘 살았는데 이상하게 글로 이사 가고 나가지고 이제 상가 건물에 그 뭐 우회층에 사시는 모양이에요. 음, 그런 경우에 자꾸 두 노인네가 이제 아픈 거야. 그게 뭐냐면은 이 빈 공간에 음기가 꽉 채워져서 그래요. 그래서 양의 기운이 좀 강한 뭐 그 애완견이라도 그냥 얘가 그냥 뭐 설레발치고 뭐 계속 돌아다니면은 음기를 갖다 이렇게 좀 몰아내죠. 그게 이제 좀 도움은 되는데, 우리가 이제 죽어서 그 무덤에 들어가기 전에도 사실은 뭐 한 일 점 오 평, 많아야 일 점 팔 평, 내가 그, 이 그 봉분이라 그러죠. 그 차지하는 면적이 그뿐이 안 돼요. 그래서 운이 나쁠 때는 좀 작은 평수에서, 어, 그래서, 어, 일 인, 그러니까 그냥 땅, 일반 그 이 뭐 정원 딸린 집이면은 정원 빼고 내가 건물 기준으로 해서, 어, 일 인 기준으로다가, 어, 십오 평을 넘었으면 안 돼요. 최대한. 아주 마지노선은 아주 십팔 평. 그래서 사 인 가족 기준이다, 이 인 가족 기준이다 그러면은 뭐 보통 요즘 그 핵가족화 시대가 돼서, 어, 한 삼십 평대 아파트 이렇게 쭉 사시잖아요. 그런 경우는 그게 거의 그 가장 그 내가 차지할 수 있는 그 점용 면적이다. 그 이상에서 살게 되면은, 예, 그때부터 이제 음으로다가 이렇게 쭉 차올라와요. 우리가 태어나면서 부여받는 그 사주팔자라고 하는 그, 예, 명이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운의 그 중요한 작용을 하는 게, 아, 커서, 어, 배우자를 어떤 배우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, 어, 운 자체가 이제 상당히 틀려지고, 아니 우리가 뭐 지금 그 누구요, 그, 그 김건희 여사님, 그, 그 대통령 퍼스트 레이디잖아요. 그, 그 사람이 잘나서 저기 퍼스트 레이디가 됐나? 대통령 사모님이니까 그렇게 부르는 거지. 그렇듯이 이 관이라고 하는 게, 예, 잘생기면은 내가 지위가, 아, 나의 값어치 자체가 딱 올라가 버린다. 자, 이제 그렇게 보시고, 음, 그래서, 어, 이 운을 향상시키는 데 있어서 이 배우자, 배우자를 어떤 배우자를 만나는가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, 어, 그 내가, 어, 배우자의 그릇에 담겨지는 거기 때문에 담겨진 모양대로 그, 그 물 붓고서 얼려봐요. 이게 찌그러진 모양이면은 찌그러진 얼음이 나온다니까. 반듯한 그릇이면은, 응? 넓고 반듯한 그릇이면은 아주 그냥 예쁜 얼음이 나오듯이. 음. 그 다음에 세 번째 중요한 게 바로 내가 어디에 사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.
그래서 어, 예전에도 이제 풍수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 영상 올려드린 게 있는데, 그 내가 사는 그 이 곳, 어떤 곳하고 내 그 팔자 명조 내에 그런 게 사실은 다 들어있어요. 그래서 어, 육친을 우리가 이렇게 해석해 나가실 때 어, 이런 것까지도 감안을 하셔서 쭉 보시고, 그래서 이렇게 어, 정치인들 중에서 이렇게 성공하신 분들 보면은 그게 관이 잘생겼잖아요. 이 관성이 비겁을 극을 한다고. 그러면 우리 뭐 이재명 그 뭐 대표 같으신 분 보면은 그 형제, 이 관성이 비겁을 갖다 극을 하기 때문에 그 형제가 또, 어, 골치 아프다고 나한테 도움이 잘 안 되고 뭐 그런 케이스들도 이 육친의 그 작용력이 조화도를, 조화도를 가졌느냐 잃었느냐 치우쳤느냐, 아, 그거에 따라서 이제 오늘 해석을 해주시고, 그러니까 유기적으로 다 그렇게 봐나가셔야 돼요. 잘해서 우리가 이제 그 내 팔자 명조에 에, 정인 또는 편인, 인수가 있는데 이렇게 재가 들어오는 운이 있어요. 그러면은 아, 그때는 그, 그 반듯한 그 돈이 이렇게 들어와요. 현금 재산으로다가. 그런데 비겁이 있는데 에, 재물운이 이렇게 들어온다면은 이건 거의 그냥 도둑질. 그러니까 비겁은 좀 뺏어오는 돈의 개념이거든. 또는 뭐, 어, 뭔가 그 소송해가지고 이긴 비용, 막 이런 게 들어오는 게 이 내가 그 비겁이 이렇게 있는데 에, 그 재성운이 들어오거나 할 때는 그런 식으로다가 들어온다. 자, 그런 식으로다가 이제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부동산 관련해서는, 어, 이 식상운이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인성이 이제 그 식상을 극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부동산 자체가 아, 식상운이 들어오면 이렇게 콱 묵혀버리는 경우가 많아요. 뭐 빼도 박도 못하게 그냥 아우 팔리지도 않고 막 골치 아프게, 예, 이런 식으로다가 흘러가니까. 자, 그래서, 어, 우리는 이 모든 이 자연의 그 운동성, 무거우면은 가라앉으려고 하고 가벼우면은 위로다가 이렇게 떠오르려고 하는, 즉 음양이 서로 짝지으려고 한다라는 그, 그 관점에서, 어, 우리가 육친 해석도, 어, 보셔야 된다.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번 시간에 육친 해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